안녕하세요. 마른당뇨 사십 대 주부입니다. 바나나 잎차를 한 팩을 넣고 우려서 먹고 있어요. 효과는 잘 모르겠는데 맛은 있습니다. 당뇨 관리하면서 식물도 기르게 되었는데요. 기분 전환에 좋은 것 같아요. 선인장의 노란 꽃이 너무 예뻐서 들여다보며 미소를 짓게 됩니다. 웃을 일이 많이 없는 요즘 미소 지을 것들을 주변에 가져다 놓았습니다. 운동하면서 책을 읽기로 했어요. 운동을 두세 시간 하게 되니까 책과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점심을 먹고 있는데요. 아는 분을 만났는데 이야기하다가 별로 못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영상을 빨리 돌려서 속도가 빨라 보이지만 천천히 먹는 습관을 기르고 있어요. 곧 막내가 올 시간입니다. 김 자반이랑 먹으니까 참 맛있더라고요. 요즘에는 규칙적으로 혈당을 재려고 합니다. 그리고 야채 한 종류, 단백질은 꼭 넣어서 식사를 합니다. 굉장히 소박하게 가벼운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카페에 왔는데요. 야외에서 브런치를 먹고 있어요. 근데 혈당에 은근히 신경이 많이 쓰여서 생각보다 많이 먹지를 못했습니다. 외식할 때도 신경이 무척 쓰이네요. 약속 장소까지 자전거로 왔다 갔다 했어요. 날씨가 참 좋더라고요. 자전거로 산책을 자주 가고 있거든요. 멀리까지 갈 수 있어서 유용합니다. 이날은 노래를 부르면서 가고 있었어요. 매일 두 시간 이상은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을 하고 있어요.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이상은 꼭 나갑니다. 강아지하고도 같이 나가고요. 늦지 않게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때 임신성 당뇨였을 때, 어, 둘째, 셋째 때 좀 그랬어가지고 그때 했던 것들이 기억이 나네요. 십 년이 지났는데, 어, 지금은 더 그때보다 수치도 높고 현재는 따로 약을 먹거나, 음, 뭐 인슐린 치료 같은 거는 아직 시작을 안 했고요. 어, 병원에서 정확하게 검사를 받을 예정인데요. 일단 한 한두 달 정도 관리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제가 처음 본 수치가 삼백 넘은 수치를 두 번 보고 나서 그때 굉장히 충격을 받았죠. 어, 그래서, 어, 좀 식습관 바꾸는 것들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최근 들어 한 이 주 정도 관리가 잘 되고 있고, 어, 근데 이제 한 시간 혈당이 백사십을 좀 넘기는 하지만 좀 방법을 바꾸고 나서는, 어, 이백 안 넘고 백팔십 안 넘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수치가 굉장히 괜찮게 나왔어요. 그래서, 어, 근데 제가 식후 두 시간 혈당은 정상으로 회복될 때도 있고, 어, 별로 회복이 안 될 때도 있거든요. 음식에 따라서. 근데 음식 중에서 저는 개인마다 다 다를 텐데, 어, 그런 예를 들면 닭갈비 같은 거, 좀 맵게 한 거, 아니면 제일 많이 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더라고요. 돼지갈비. <laughs> 양념갈비요. 양념, 양념갈비. 양념갈비가 많이 올라서 그거는 식후 두 시간 있어도 잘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한 몇 점만 먹고 안 먹고, 어, 또 다른 것. 제일 지금 최근에 먹은 것 중에는 저한테 제일 잘 맞는 건 샤브샤브예요. 야채도 많이 먹고 또 소고기를 먹잖아요. 근데 제가 국물은 좀 잘 안 먹거든요. 어, 또 노력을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국수는 이제 한두 점만 먹고 이제 죽을 좀 뒤에 볶아 먹는 죽을 조금 먹고, 근데 이미 야채와 고기로 배가 이제 잘 차서 포만감은 많이 느껴져서 전체적으로는 이제 오래 먹게 되고, 어, 그러면서 혈당이 굉장히 관리가 잘 돼서 그때는 식후 한 시간 혈당, 두 시간 혈당 모두 다 정상 범위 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해보려고요. 제가 임신성 당뇨일 때 굉장히 타이트하게 관리를 했었거든요. 특히 음, 아, 그때 인슐린도 좀 맞았었고, 이렇게 되게 적은 용량이긴 했었어요. 근데, 어, 제가 삼성의료원에서 관리를 하게 됐었는데요. 제가 굉장히 또 아이에 대한 그게 좀 크다 보니까 아주 조금이라도 아이한테 이제 안 좋은 영향이 가면 안 된다라는 생각에 정말 관리를 너무 철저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때는 그래도 이백을 넘은 적은 일단 없었고, 인슐린 치료하면서는 어, 정상 수치로 계속 나왔었거든요. 근데 인슐린 치료하다 보니까 저혈당 증세가 이제 약간 식은땀 나고 좀 어지럽고 했을 때 혈당을 재서 칠십 아래로 떨어진 적이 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거기서도 이제 간식을 먹게 하셨고, 또 자기 전에 음, 또 저혈당 혹시나 오면 위험하니까 어, 간호사 선생님께서 식빵 반 조각 정도만 먹고, 어, 자야 된다고 얘기하셔서 그것도 했었고요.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했는데 좀 힘들었던 게, 어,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게, 음, 일단은 입덧을 할 때 좀, 아, 입덧했을 때. 입덧 심할, 심할 때는 이제 인슐린 치료 그때는 안 했고, 하여튼 좀, 어, 있거나 좀 이렇게 속이 안 좋을 때도 어쨌든 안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인슐린을 아주 조금 정도, 어, 맞긴 했었지만, 출산 후에는 사실은, 어, 한 삼 개월, 육 개월 후에 쟀을 때, 어, 좀 이렇게 회복이 됐었었거든요. 그래서 좀 넉넉히 있었죠. 근데 최근에 당화혈 수치가 육 점 영 이상이 나왔었고, 또 집에 있는 혈당계가 좀 고장이 났더라고요. 그동안 잘 안 해서. 그래서 이제 하나를 주문해서 해보니까 이백이 넘더라고요. 한, 식후 한 시간 혈당이. 그때 계속 관리 안 할 때. 그래서 그 이후로 되게 열심히 운동을 했는데요. 운동을 했지만 그래도 이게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정보도 찾으면서 어, 먼저 단백질 위주로 식사하고 야채를 많이 먹고 나서 탄수화물 먹는 식으로 좀 바꾸게 됐어요. 아, 이걸 일단 <laughs> 먹어야겠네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건데요. 혈당이 좀 괜찮을 때 조금, 오늘은 점심에 외식을 해야 돼서 이 정도만 <laughs> 어, 한 1시간 반 정도 있으면 누구를 만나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입관심하고 있다 오후에, 아이고 조금 더 해보자. 오후에 먹으려고요. 그리고 걸어서 약속 장소에 어, 갈 예정입니다. 멀지가 않거든요. 한 이십오 분 정도 걸어가면 됩니다.